그러면은 그게 만약에 하면은 언제쯤 달 수 있는 거예요?
네. 뭐 서류를 가져오시는 계약 날로부터 한 열흘 정도 걸려요.
네. 그럼 서류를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? 네, 여보세요?
네, 디젤 트럭입니다.
아, 네. 번호판 좀 알아보려고 그러거든요.
어, 번호판 구입하시려고요?
네네.
어, 차량은 보유하고 계세요?
네.
어, 몇 톤 몇 년식이에요?
어, 저기 일 톤 윙이고요.
네.
작년 유월식이요.
이십삼 년 유월식 하얀 남바로 지금 본인 명의로 등록돼 있는 거예요?
네네.
어, 거기다 장착할 건 지금 집이요.
그러면은 그게 만약에 하면은 언제쯤 달 수 있는 거예요?
네. 뭐 서류를 가져오시는 계약 날로부터 한 열흘 정도 걸려요.
네. 그럼 서류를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?
제가 여기 통화 끝나면 서류랑 해서 명함이랑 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.
네네.
요거 다 준비되시면 일정 잡고 사무실 오셔서 계약 진행하면 저희가 나머지는 내려가서 접수하고 등록 마무리까지 다 처리해드려요.
예.
돼요.
일단 알겠습니다.
예, 보내드릴게요, 서류.
네.